안녕하세요. 희귀동전 찾기 콘텐츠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다양하게 수집한 어, 동호인 카페와 온라인 경매 사이트에서 어, 낙찰받고 어, 분양받고 이벤트에 당첨된 기념 은화들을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한 곳에 모았습니다. 요즘에 정말 은화가 최고 인기 상품입니다. 금은 이미 너무 비싸가지고 엄두가 안 나고요. 어, 금은 한 돈에 백만 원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 이 은화도 한 돈에 오늘 시세로 만 구천구십 원, 아까 제가 한국금거래소에서 오전에 확인을 했고요. 엄청나게 비싸졌습니다. 이 일 온스의 어, 뉴스들에 따르면 올해 최소한 이백에서 삼백 달러까지 올라간다고 하니, 이 지금은 은은 출품되면 즉시로, 어, 먼저 보시, 보시는 분이 바로 선점해 가고, 어, 굉장히 이, 귀합니다. 그리고 이미 조폐공사 쇼핑몰에서는, 어, 지난 오일이었나요? 오일날, 일월 오일날 열 시에 일 킬로그램짜리가 사백구십만 천 원이었는데요. 어, 일, 이 분 사이에 품절돼 버리고 없었습니다. 어, 어떤 분들은, 저는, 어, 가격이 상당히 부담돼서, 어, 신청 자체를 안 했지만요. 그 동호인 카페에 글 올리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어, 가격 정산하려고 하는데 이미 품절되고 없고, 로그인 했는데 이미 이 수백 명의 대기 명단에 있어서, 어, 직장이라서 못했다는 말씀도 있고 참 어마어마합니다. 그런데, 어, 오늘 그 시세들을 보면요, 판매되는 그 동호인 카페에서도 일 킬로그램에, 어, 오백십만 원 정도? 오백팔만 원, 오백십만 원 이렇게 그냥 순은 일 킬로그램 은 빠져 일 킬로그램짜리 그 은화들이 그렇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진짜 은화 가지고, 가지고 있으면 말 그대로 금은 보석을 갖고 있다, 그런 말이 정말 딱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도 제법 수집을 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어, 수집해 갖고요. 어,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게 조폐공사 쇼핑몰에서 어, 십사만 이천오백 원짜리 네 세트, 그러니까 개수로 따지면 십사 그램짜리 여덟 개 지금 상품 준비 중 해가지고 이렇게 확인되고 있더군요. 그래서 엄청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어, 사실 십사 그램짜리 두 개가 십사만 이천오백 원이라 상당히 부담 가서 계속, 어, 다른 은화들 수집하다가 마지막, 마지막에, 어, 두 개 결제하고 또 두 개를 제가 장바구니에 담아놨었는데요. 갑자기 품절되는 바람에, 음, 제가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민트 세트를 팔고 비상금 털고 해가지고, 어, 나머지 이십팔만 오천 원을 결제를 했기 때문에 지금 총 네 세트가, 아, 오고, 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기다리고요. 여기, 여기 가운데 팬더와 야생마와 산타클로스 이 세 점 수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요 구구구구, 이거는 일 온스고요. 여기 이 캐나다 천구백칠십팔 년도 게임, 게임하는, 어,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 뒤에 있는 도안이 돼 있죠. 여기는, 어, 순은이 오십 퍼센트 기준으로 돼 있더군요. 찾아보니까 이십삼 점 삼 그램에서 이십삼 점 구 그램 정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우리나라 평창올림픽 기념문화와 그리고 가운데는 서울아시안게임 이 축구하는, 음, 기념문화, 그리고 여기는 이천십이 년 오페크 정상회의 하는 기념문화들입니다. 진작에 제가 은화가 이렇게 가치 있고 소중한 줄 알았다면 많이 수집했을 건데요. 어, 그나마, 아, 지금이라도 알아서, 어, 최근에 십이월, 십일월, 일월, 일월에는 이 야생마와 산타클로스 그리고 조폐공사에 십사만 이천오백 원짜리 네 세트 이렇게 일월에는 수집했고, 어, 여기 팬더 은화와 아시안게임 이 은화는요, 어, 이천이십오 년 오월경에 제가, 어, 온라인 경매 사이트에서 낙찰받았는데요. 어, 이천십이 년 APEC 정상회의하고, 어, 그 당시만 해도 굉장히 은화가 저렴했어요. 그때 여기 아시안, 서울 아시안 게임 이 만원짜리 은화는 이십삼 그램인데요. 어, 수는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십 점 칠 그램이에요. 그때 제가, 어, 온라인 경매 사이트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낙찰받았는데, 아, 그 당시만 해도 진짜, 어, 은값이 사람들이 잘 몰라가지고 굉장히 싸게 판매가 됐어요. 이 팬더 은화도 제가 온라인 경매 사이트에서 구만 삼천 원 낙찰받고 택배비 포함하면 구만 칠천 원이죠. 십만 원에, 어, 팔려고 했었는데 구독자님이 판매하라고 한 걸 제가 그 당시에 판매를 안 했었죠. 어, 판매 안 하기 매우 잘한 것 같아요. 이제는 이 팬더 은화는요, 이천십사 년 일 온스 이 정도 수집하려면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정도 줘야 됩니다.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가치가 높게 상승돼 있고요. 여기 이제 하나씩 제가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이 가운데에 있는, 어, 야생마죠. 이거는, 어, 호주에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발행된, 어, 야생마 수는 일 온스 구구구구 일 온스입니다. 어, 액면가는 호주 일 달러고요. 호주 일 달러 법정 통화로 사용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발행처는 호주 퍼스 조폐국이라고 하고요. 한정판으로서, 어, 전 세계적으로 이만 오천 개밖에 없는 야생, 야생마 디자인이라고 하네요. 이 은화는요, 정말 제가, 어, 특별하게, 어, 이렇게 수집하게 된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어, 일월 삼일 동호인 카페에서요, 어, 동호인께서, 수집가께서 이 잠깐 선착순 이벤트를 밤 열 시에 예, 하신다고, 어, 글이 올라와 있는 걸 밤 제가 아홉 시 반에 글을 읽게 됐죠. 그래서 아, 이 야생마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사실은요, 올해 병오년에 병오생에 육십, 육십 갑자, 어, 제 회갑년이 돌아오는 그 병오년 말띠에죠. 아, 이 은화 중에서 야생마 특히 이 디자인은 굉장히 귀해가지고 잘 출품도 안 됩니다. 출품되면은 뭐 십오만 원에 십칠만 원 정도 하고, 그래서 너무 부담돼서 사실 제가 아, 수집해야 되는데 하는 마음만 있었지 사실 너무 부담스러운 가격이기 때문에 수집을 못했죠. 그런데 그날 그 선착순 이벤트의 일 등 상품이 이 호주에서 발행된 이천이십일 년 이만 오천 개 발행된 것 중에서 이 한 개인, 어, 이 야생마 디자인, 이 디자인이 선착순 일 등 상품이었어요. 아, 이거 가격도 매우 저렴했죠. 특별하게 음, 십만 이십육 원인가? 일부러, 어, 이천이십육 년을 맞추기 위해서 그렇게 뒷자리까지 맞추셔가지고, 어, 이 출품하신 선생님께서 그렇게 이벤트로 올려놓으셨더군요. 그래서 제가 연습을 한 세 번 해가지고, 어, 제가 항상 하던, 어, 경매에 낙찰받을 때 초침을 제가 재는 방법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포인트를 딱 잡고 있다. 딱 휴대폰의 시계가 열 시 되는 순간 일을 딱 눌렀죠. 정말로 일 등 당첨이 됐습니다. 어, 혹시나, 어, 칠 등 안에만 들어야 되겠지 이렇게 생각으로 일 등의 연, 염원이 컸었죠. 이 야생마를 갖고 싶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정말 일 등이 당첨이 됐어요. 한 많은 분들이 이, 입찰을 했는데요. 제가 정말 일 등 당첨이 돼가지고, 어, 이천이십육 년 병오, 병오생의 병오년에 야생말 일 온스를 제가 당첨받게 돼가지고 이렇게 소중한, 아, 이 은화를 제가 이렇게 소장하게 되는 기쁨을 갖게 됐습니다. 이 야생마 은화는요, 제가 판매를 안 할 거예요. 요거는 진짜로 제가 갖고 있다가 나중에 자녀들이나 손자들이나, 아, 그 중에 한 사람에게 이 야생마 은화는 제가, 아, 유품으로 남겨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제가 판매를 해서 생활비로 쓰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 야생마는, 어, 제가 잘 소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은화가 그 요즘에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어, 중국의 태양광 패널이나 그 전기자동차의 전기 배터리, 또 휴대폰 등 그 전쟁하는데 필요한 군사, 아, 미사일, 드론, 또 반도체, 뭐 냉장고니 휴대폰이니 이 모든 제품에 이 은이, 순은이 필수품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매장량은 십칠 년 정도밖에 세계에서 사용할 수 있는 매장이 그거밖에 없는데, 사실 이게, 어, 부족하면 이 은을 채굴을 해야 되는데요. 은만을 순수하게 채굴하는 그런 경우는 없다고 해요. 거의 뭐 이십오 퍼센트 정도만 그렇게 한다는데, 어, 지금은 사실상 이 은화를 채굴하려면 지금부터 뭐 오 년에서 십 년은 돼야 그렇게, 어, 은광을 발견해서 또 뭐 승인, 나라의 승인을 받고 하는 절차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얼마까지 오를지 모른다고 하네요. 최소한, 최소 뭐 이백 달러에서 일 온스에 삼백 달러까지는 무조건 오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모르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 생각해도 이백 달러, 삼백 달러는 올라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지금 금이 사천, 일 온스에 사천오백 달러, 뭐 곧 오천 달러가 된다 하니까 그 금은 비율에 했을 때 최고, 어, 높은 비율이 이 금, 이, 금 십 대, 그러니까 일 대 뭐 십오까지가 어, 굉장히 최고 높은 시절이었기 때문에 일 대 이십이나 일 대 삼십까지 된다 해도 이백, 삼백 달러는 무조건, 어, 현재 금 시세로 반영했을 때 그렇게 된다고 하네요. 앞으로는, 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금값, 금값은 너무 비싸서 금은 엄두도 못 내고요. 은값도 너무 가격대가 지금 상승이 돼 있어서 저는 이제는 더 이상 수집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수집해놓은 순은들 제법 됩니다. 나름대로 조금씩 조금씩 수집한 게 많이 모은 사람에 비하면 뭐 세 발의 피지만요. 그냥 평범한 수집가 기준에는 다양하게 예쁜 은화로 저는 이렇게 많이 수집을 했어요. 특히 조폐공사에서 발행된 게 가장 많고요. 어, 여기 음, 일 온스짜리는 이렇게 세 개밖에 없습니다. 이 이천이십일 년 호주에서 발행된 야생마 디자인과, 아, 여기 이천십사 년, 이천십사 년 여기는 중국 팬더, 팬더 일 온스 십이 원이에요. 이거는 엠에스 칠십 등급이고요. 수는 구구구구고요. 어, 현재 은시세로, 어, 대략 십칠만 원 정도 싸게 판매되면 십칠만 원 정도 판매가 되고요. 어, 엄청나게 비쌉니다. 예전에 십만 원에 판매했으면 절대로, 어, 제가 수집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어, 다행히 판매를 안 한 건 매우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천일 년 Season's Greeting 색채 은, 은메달, 이거는 삼십구 밀리미터고요. 수는 구구구구, 일 온스고 산타클로스 복장을 한, 어, 이천일 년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발행된 A Time of Giving 이런 은메달이고요. 어, 이거를 한글로 번역하면 나눔의 시간이라는 그런 뜻이라고 하네요. 굉장히 예쁘죠? 산타클로스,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것도 어, 일월 달에 제가 낙찰 받아가지고 어제 저한테 도착했습니다. 화요일에, 화요일에 도착한 따끈따끈한 아, 일온스 은화고요. 여기 가운데는 이천이십일 년 호주에서 발행된 야생마고, 여기는 이천십사 년도에 발행된, 아, 중국에서 발행한 팬더 일 온스 십이 원이고요. 여기 제일 가에 있는, 어, 이 천구백칠십팔 년 캐나다 왕립 주폐국에서 발행된, 예, 이건 기념은화로고요. 액면가는 캐나다 일 달러입니다. 뒷면에는 엘리자베스 여왕이 도, 도안이 디자인되어 있고요. 어, 재질은, 어, 순은은 오십 퍼센트 되어 있고요. 어, 중량은, 무게는 이십삼 점 삼에서, 어, 이십사 그램 조금 안 됩니다. 지름은 삼십육 밀리미터고, 어, 순도는 오십 퍼센트예요. 어, 천구백칠십팔 년 에드먼, 에드먼티엔에서 개최된 제십일 회 영연방 경기대회를 기념으로, 어, 발행된, 어, 기념문화라고 합니다. 예, 이게, 이거는 여기 보시면 에스피 육십구 등급이에요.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이천사 년 샌프란시스코 이십오 센트 피씨지에스, 어, 육십구 등급 은화입니다. 이 중량이 얼마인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 예, 오른쪽에서부터 제일 위에 거는 평창올림픽 스피드스케이트를 디자인되어 있죠. 이 평창올림픽 이 은화는 순은 구십구 퍼센트고요.
이분의 일 온스 십오 점 오 그램이고요. 이 가운데는, 어, 아시아, 서울 아시아드 경기를 기념으로 한 그 축구 경기 기념은화로서 이십삼 그램이고요. 어, 수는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순으로 기준 잡으면 이십 점 칠 그램이고, 어, 왼쪽에 여기는 이천십이 년 여기 적혀있죠? 십구 그램짜리 삼십삼 밀리미터고 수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고 프루프도 프루프입니다. 이거는 이천십이 년, 어, APEC정상회의를 기념으로 발행된 은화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어, 온라인 경매 사이트와 동호인 카페 등에서, 어, 경매로 낙찰받은, 어, 희귀 은화들을, 어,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 있는 이 이천이십일 년도 호주에서 발행된 이 야생마 디자인은 병오생인 제, 어, 환갑년에 가장 큰 선물을 받은 귀한 은화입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